자, 따라해. 점화식.
정화식.
어제 내가 설명해줬지.
네.
점점 이렇게 화되어 대, 되어간다. 대라자 써서. 음. 그리고 점화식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수열의 귀납적 정의. 귀는 귀향이란 말 들어봤잖아. 돌아올 귀거든. 어? 어. 답은 뭐라고 할까? 근데 왜 안 와? 응. 얼른 와. 기다리고 있어. 안 춥지? 앞에 앉아.
아니, 아니, 밖에 나가면 추운데요.
자, 여기 보세요. 어?
<laughs> 밖에 나가면 추운데요.
어. 자, 집중해야 돼. 수열의 귀납적 정의는 뭐냐면 우리한테 이렇게 줄 거야. 처음 몇 개의 항. 이걸 줘. 에이 원, 에이 투까지 줄 수도 있고. 무슨 말인지 알았어? 그 다음에 주는 게 뭐냐면 이걸 알려준다고. 무슨 말인지 알았어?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 이제 쪽지 시험 볼 건데 일 번인데 여기 봐봐. 처음 몇 개 항을 내가 던져줬지? 그 다음 너희들한테 이렇게 주지. 이렇게 주는 거지. 요게 수열의 귀납적 정의. 수열을 점화식으로 정의를 내린 거야. 그러면 질문. 수연 이거 무슨 수열이야?
잠깐만요.
음. 멍 때리고 있어서 질문하는 거야.
아니요.
무슨 수열이야?
수연이가 수요일에 와서 열심히 안 해가지고.
아니에요.
자, n번째에다가 오를 더했더니 그 다음에 해당이 버렸잖아. 등차 수열? 맞아, 안 맞아? 어. 따라해. 처음, 따라해. 처음 몇 개의 항.
처음 몇 개의 항,
음,
이웃한 항 사이의 관계.
이웃한 항 사이에
요게 이제 점화식 표현이라고. 그럼 이거랑 똑같은 표현이 또 있지. 이걸 봐야 돼. 하고 얘는 하나를 줘야 돼. 더. 요렇게. 무슨 중합?
자주
등차 중합. 이거 딱 던져놓는 순간 등차 수열인 거지? 얘는 대신 공차가 없잖아, 이 안에. 공차 하나 주는 거지. 지금 다 똑같은 표현이야. 그 다음 마지막 표현. 마지막 표현이 이거지, 그냥. 일반항을 줘버리는 거지. 그럼 봐봐. 이 세 가지가 다 똑같은 표현 맞아, 안 맞아? 맞단 말이지. 어, 그랬을 때 일 번, 이 번을 우리가 따라해. 수열의 귀납적 정의.
수열의 귀납
어, 자꾸 말로 귀납적 정의라고 하는 거야. 내 말 이해가?
기본적이 뭐예요?
귀는 귀향, 귀가 돌아온다는 뜻이야. 납을 정확히, 납은 뭐 이렇게 우리가 납세한다고 하지. 돈 내는 거. 어, 여는 거지. 내어서 열어버리는 거지. 도미노 생각하면 돼. 도미노는 우리가 분명히 n번째가 n 플러스 일 번째를 넘어간다는 전제가 있거든. 그러니까 무슨 항만 알면 돼. 첫 번째 도미노만 딱 넘어뜨리면 다 가는 거지. 그지? 그 수열을 이렇게 정의하는 걸 우리가 귀납적 정의라고 그래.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수열, 등차, 등비, 조합까지는 이런 표현이 가능해, 배웠으니까. 근데 점화식이 왜 어렵냐? 이런 걸 따라해. 점화식.
정말
점화식.
이게 점점 화되어 간다는 얘기인 거거든. 일 집어넣으면 이가 나오고 이 집어넣으면 삼 나오는 거니까, 도미노처럼. 근데 이게 왜 어렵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네임드 수열, 등차, 등비, 등, 등차, 등비, 조화 이런 거는 일반항을 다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워서 구할 수 있는데 일반항을 못 구하는 점화식들이 있다고. 그런 게 어렵다고.
근데 이제 이게 얼마나 깊게 가르치냐가 중요한 거야. 어, 그래서 선생님이 최대한 깊게 가르칠 텐데, 자, 그래서 지금, 자, 이렇게 지우고 보면 결론적으로 이런 것들이 무슨 수열의 점화식이야?
등차수.
등차 수열의 점화식인 거지. 그래서 내가 예전에 등차식, 등차 수열이라는 말을 안 주고 식을 이렇게 깔아주면 등차 수열이라고 인식하고 가자고 한 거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수열 따져야 돼요?
등비수열.
등비수열. 쪽지 좀 볼 거예요, 오랜만에. 그리고 이제 나, 나가, <laughs> 내가 내일이 특강 마지막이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는 정신을 차리겠죠. 스물다섯 번 다 했어요. 진짜 하루도 안 빠지고. 오 주 동안에.
근데 이거 언제 끝나요, 대수?
이거는 다음 주 목요일 날 요 시간에 끝나요. 대수가.
와우.
음. 알겠죠?
네.
그리고 여러분들 빨리 미적분이 제일 중요해. 미적분 잘못 배우면 골 때려.
<laughs>
어, 미적분이 제일 중요해.
그래서 미적분 하다가 갔잖아요.
음. 자, 갑시다. 등비수열의 점화식은 첫 번째 형태는 이런 스타일로 쓰면 음, D를 조금 돋보이게 해볼까? 이렇게. 아이고, 뭐야. 이렇게. 자, 여기는 이게 되는 거지? 음, 이렇게 하면 니들 무슨 수열이라고 하니?
음,
등비수열. 지금 또 얘는 무슨 중항?
등차수열.
등차 중항. 그럼 등비 중항이 있겠지.
음.
여기도 이를 돋보이게 해야 되는 게 사실 맞지. 플러스 돋보이게 하는 거고. 양 사이드 항의 합이 가운데 이게 평균이란 얘기인 거지. 그러면 자, A, N의 뭐?
플러스
에이엔 플러스 일의 제곱이 뭐가 되는 거야? 에이엔 곱하기 어, 에이엔 플러스 이가 되는 게 바로 등비수열의 또 점화식이 되는 거지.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자, 그 다음 마지막 하나. 따라해 조화수열.
조화.
조화수열은 선생님이 따라해 역수가 등차수열. 시작.
역수가 등차수열.
음, 역수가 등차수열. 음. 그러면 이제 원래 수열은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가는데 일반항이 뒤집어져서 일반항이 나오는 거지. 이렇게. n 플러스 일 번째 항의 역수는 n번째 항의 역수 더하기 공차 뭐가 된다? D가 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지.
이 D는 뒤집으면 안 돼요. D, D는 뒤집으면 안 돼요. 그럼 이런 표현도 가능한 거지. 맞아, 안 맞아? 자, 가운데 항의 두 배가 양 사이드 항의 합이다. 요런 게 이제 너희들이 알고 있는 점화식인 거지. 나 무조건 쪽지좀 보겠지. 정석 어디 피냐면 정석이 그대로 있어요. 자, 이백이십일 페이지. 그냥 이거 외우세요. 책에 있는 거를 다섯 개를.
진짜요?
네. 다음 시간 그냥 쓸 테니까. 안 외우면 안 되는 거 알지? 니들이 딱 봐도 어, 무조건 디폴트 값이야. 그냥 외워야 돼.
선생님 고개를 좀 들어보시겠어요?
안 들려.
고개를 좀 들어보시겠어요?
아, 보기. 자, 하나만 하고, 보기 하나만 하고 쉴게요. 보기 하나만 하고. 자, 여기 봐봐. 이 보기가 되게 의미 있는 보기이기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선생님 얘기는 일반항을 구할 수 있는 점화식은 우리가 알고 있는 얘네들 세 밖에 없다고. 얘까지 포함해서. 얘네들은 백 번째를 물어봐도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고. 왜? 일반항을 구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일반항을 구할 수 없는 수열을 점화식으로 던져놓고 백 번째 항을 물어보지는 않아, 수능에서는. 교육과정에 써있어. 교육과정 지침에. 직접 해봐서 구한다라고. 설마 백 번을 하라고 하겠어? 근데 내신에서는 선생님이 이런 네임드 수열이 아닌데, 알려진 수열이 아닌데 점화식 일반항을 구하는 걸 가르쳐 줬어? 그럼 나올 수 있다는 얘기인 거지. 자, 보기 일 번. 에이원이 삼이고요. 이거 봐. 이거 무슨 수열이야?
모르죠.
모르는 수열이야, 이거. 따라해. 점화식.
정화식.
어, 처음 몇 개의 항과 이웃한 항 사이의 관계가 표시가 돼 있지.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수열이 아니야. 이 사람이 뭘 물어봤냐면 에이 사를 물어봤으니까 직접 네 개까지 하는 게 맞아. 알겠지? 어, 그래서 집어넣어. n에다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어, 이거 쓰면 되겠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얼마야? 팔. 자, 에이 쓰리 집어넣으면 에이 투. 팔을 제곱해야 돼. 팔 제곱 빼기 일이지, 그지? 육십삼. 어우, 잔인하네. 육십삼 제곱 빼기 일인 거지. 인수분해. 육십이 곱하기 육십사 하면 답인 거지. 이렇게 수능에서는 직접 하라고 하는 게 맞아. 근데 내신에서는 만약에 니들 백 번째 항을 물어보면 일반항을 못 구하면 못 푸는 거지.
못하죠.
선생님 말 이해가? 그래서 이제 어렵다고. 보기 일 번이, 아니, 보기 두 개예요. 자, 이거 어제 보여준 수열.
수능은 네.
음, 저번 주에 보여준 수열. 따라해. 피보나치.
피보나치 수열.
저번 시간에 우리 직선 걷어 안 걷어? 또는 뭐, 뭐도 했냐?
걷어요.
악수했냐? 부부 나와서? 아무튼 여기 봐봐.
이거랑
피보나치 수열이 뭐냐면, 어, 앞에 두 개의 항을 더하면 그 다음 항이 나오는 거야.
앞에 두 개를 더한
따라해. 처음 몇 개의 항 시작.
처음 몇 개예요?
어, 이웃한 항 사이의 관계 시작. 이웃한 항 사이, 이게 바로 점화식이야.
이웃한
그러면 이런 거는 일반항 없어. 진짜 이 수열은 규칙성이 안 나오니까. 그러면 에이 삼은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일 맞아 안 맞아? 그래서 그냥 쭉 나열하는 게 좋아. 이, 삼, 둘이 더하면 얼마요?
오요.
둘이 더하면 얼마요? 이렇게 뽑는 게 쉬운 거지. 얼마야? 이렇게 빼면 이렇게 구해주는 게 낫지. 피보나치. 알겠죠? 음. 잠깐 쉬었다가 좀 할게요. Good. 녹화 잘 되고 있죠? 자, 보자. 아, 니들 계차 수열 잘 못하니까 하나만 해볼게. 계차 수열. 보기인데 여기 봐봐. 여기 사 번. 에이 원이 삼이라고 줬고 이렇게 준 거지, 수열을. 문제야. 우리 문제 똥 싸러 갔나? 어디 여기 있는 거 숨어 있는 거 아니야? 지연아, 숙제를 어, 하다가 못한 거지? 어려워서 검토를 하고 있고. 음. 어, 온다.
근데 삼 번은요?
응?
삼 번.
아, 삼 번은 건너뛰어 쉬워서. 보자. 눌렀어, 언제야? 자, 보면 눌렀지, 정확히? 자, 여기 봐봐. 지금 이게 첫 번째 항과 이웃한 항 사이의 관계를 줬네. 따라해. 역수가 등차수열. 시작. 어, 그렇게 자꾸 말로 내뱉어야 돼. 그 수열 이름이 무슨 수열이라고? 조화 수열인 거지. 그러면 일반항을 물어봤으니까 우리 일반항을 구할 수는 없어. 하지만 일반항의 역수는 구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지. 역수가 등차 수열이니까. 자, 그러면 뭐 선생님 스타일대로 하면 바로 그냥 이엔이라고 쓰겠지. 나는 공차가 이니까. 공차가 이잖아? 일 집어넣었을 때 얼마 나와야 돼? 역수인 삼분의 일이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그러니까 얼마 빼줘야 돼? 오 빼줘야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가? 그러면 뒤집어야 되니까 통분을 해야 하네. 통분을 한 상황에서 뒤집어야 되니까 이렇게. 따라서 에이엔은 육 엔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 에이엔인 거지. Understand? 음, 그래서 일 집어넣으면 삼 나오죠? 됐지? 어. 자, 이런 거는 사실 문제가 안 되고 이제 일반항을 구할 수 없는 유형을 선생님이 몇 개 할 건데,
지우러 따라올까요?
아니, 그 정도까지야. 아이고, 지우면 안 되는데 지워버리지. 자, 우선 정석에서 기본 문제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등차, 등비, 조화수열에 대해서 몇 개를 꽂아놨으니까 한번 보고 천천히 가봅시다. 일 번. 자, 다음 수열에 어, 물어보는 거 십육 다시 일 번. 공통적으로 에이 십 물어봤고 에스 십 물어봤어. 열 번째 항과 열 번째 항까지 합을 물어봤는데 일 번 어떻게 줬냐면 에이 원이 일이고 에이 이가 삼이라고 주고 점화식을 어떻게 줬냐면 어, 이렇게 줬네.
지원아, 무슨 수열이야?
등차.
등차 수열인 거지. 공차를 안 줬겠지. 왜 여기서 따라고. 됐지? 그럼 일반항을 구해. 뭐 일반항을 안 구해도 되긴 되는데 어차피 합을 구해야 되니까 일반항 구하는 게 맞지. 자, 그럼 공차가 이니까 이엔 쓰고 일 집어넣었을 때 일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 쓰면 끝나는 거지 뭐. n이. 그래서 에이 십 쓰면 십구라고 나오는 거지. 자, 에스 십을 물어봤으니까 시그마에 올려볼까? 이번에는 등차수 합공식 써도 돼. 이분의 n에 초항 플러스 말항 써도 되고. 아, 그거 쓰자. 십구 했으니까. 이분의 n에 초항이 얼마야? 일. 열 번째 항이 얼마야? 십구. 그래서 얼마야? 오십?
백, 백.
백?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지. 별거 없어. 우리가 알고 있는 수열은. 그 다음 거 이 번은 등비수열이라 생략해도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제 책 덮으세요. 자, 지금서부터는 조금 긴장하고 보셔야 되지. 자, 이 번 볼게요. 필기를 엄청나게 하셔야 될 듯. 근데 아직은 기본 문제 좀 풀고. 에이엔을 물어봤고요. 초항을 줬고 이웃한 항 사이의 관계가 이렇게 줬어요. 자, 벌써 개념 원리가 아니고, 아, 개념 원리. 선생님 부교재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네, 이거. 점화식을 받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점화식이 아니야. 그러면 이제 우선은 변형을 할 생각을 해야 돼, 무조건. 무조건 변형을 해야 되는데, 분수잖아. 분수인데, 분수는 크게 찢던지 붙이던지. 자, 하나로 돼 있으면 무조건 찢어, 안 찢어? 찢을 수가 없죠. 분모가 두 개고 분자가 하나니까. 그럴 때는 방법이 있지. 어떻게? 어떻게 변형을 줄까? 고민해야지.
곱해요.
곱하는 건 나중 얘기고, 곱하면, 물론 얘를 곱하면 얘가 사라지면 이쪽이 좀 또 복잡해지는 거고, 더군다나 누구도 있어서 일도 있어서.
음.
빨리. 아주 간단한 생각인데. 뒤집어. 뒤집어. 뒤집으면 보이는 거지. 뒤집어!
이거 이거 이거. 하트. 그래서 아하, 조화수열이네. 조화수열이요. 역수가 여기서 금방 했던 거 맞지? 어, 그러면 뭐 나머지 안 해도 되겠지. 똑같은 문제였으니까. 식만 써? 일반항 A n분의 일은 에이 원분의 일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공차 D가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지. 에이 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됐지? 아니야? 왜 그러지? 어?
그럼 일 지우신.
일 지워지겠지. 그래 해 그냥. 그러면 에이 원이 이잖아. 이분의 일 집어넣고 이거네 이거 이거 이거. 근데 얘도 뒤집어야 돼, 안 뒤집어야 돼? 다시. 그러니까 얘를 통분을 하고 뒤집어야 되는 거지. 이분의 이엔 플러스 일인 거지. 뒤집으면 얼마 남아? 이엔 플러스 일분의 이 나오는 거지. 응? 어디 잘못했냐? 뒤집었잖아. 아, 엔 마이너스 일 디. 그래서 그랬어? 얘기해, 지원아. 선생님, 선생님 저기 삽질하셨는데요? 얘기를 해야지. 그러면 <laughs> 이분의 일 플러스 그냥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엔 이엔 마이너스 일인 거지. 그래서 에이엔은 뒤집으면 이엔 마이너스 일분의 이 나오는 거니까 일 집어넣으면 이 나오는 거지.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점화식. 자, 음, 일반항을 구할 수 있는 점화식. 쪽지 시험이겠지. 이거 맞나 몰라.
어,
이거 맞아? 이런 용어 있어? 알려지지 않은.
N이 하나일걸요.
하나야?
아닌가? 아니네. 마, 처음이 맞아요.
unnamed라고 있어?
처음이 맞아요.
그러니까 U 이거야? 그러면 처음 맞아?
처음이 맞아요, 쌤.
이거?
아니요, 처음.
처음 쓴 게 맞아?
N, N 두 개요.
어. 알려지지 않은 수열인데 일반항을 구할 수 있다고. 알겠지? 자, 우선 문제 보고 얘기할게요. 여기 보세요.